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강 관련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고민 중의 하나가 머리가 자꾸 빠진다며 탈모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시죠. 남자와 여자를 불문하고 매일매일 심해지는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탈모 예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을 주위에서 자주 뵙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탈모는 왜 생기며 어떻게 하면 탈모를 예방할 수 있을지 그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이 내용은 일본의 다케다 건강 사이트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소개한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탈모의 원인 첫 번째는 헤어스타일에 의한 자극 때문입니다. 머리를 뒤로 하나로 묶는 포니테일 같은 헤어스타일이나 항상 같은 위치의 가르마 등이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이런 헤어스타일이 모근의 일부에서 발모에 필요한 영양분을 운반하는 모유두에 부하를 줍니다. 모유두가 부하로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는 모모세포의 영양을 운반하는 기능이 약해져서 탈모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탈모의 원인 두 번째로는 다이어트나 흡연 등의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과도한 다이어트로 인해 모발의 원료인 단백질이 부족하면 모유두의 기능이 약해져 영양분이 운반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영양 부족으로 모발이 약해지고 탈모를 일으키기 쉬워지게 됩니다. 또한 흡연도 혈관을 수축시켜 모유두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기 때문에 필요한 영양분이 모근으로 공급되지 않고 모발이 쇠약해져 쉽게 빠지게 됩니다. 다음은 과잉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과도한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모유두가 일시적으로 기능을 정지하여 탈모가 증가하거나 모발이 가늘어지기도 합니다. 원형 탈모증과 같이 부분적으로 모발이 빠져 새로운 모발이 일시적으로 자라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피의 노화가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듦에 따라 두피도 노화되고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두피가 딱딱해지면 혈액순환이 악화되며 모발 육성을 촉진하는 모세포의 영양분 운반 기능이 약해져 탈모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런 원인들 이외의 탈모의 원인이 되는 질환 때문이기도 합니다. 탈모의 원인이 되는 질환으로는 남성형 탈모증, 미만성 탈모증, 그리고 원형 탈모증과 백선증, 그 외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류마티스형 관절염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탈모를 동반하는 질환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남성형 탈모증. 남성형 탈모증은 남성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모발의 성장이 억제되고 모발이 가늘어지고 차츰 새로운 모발이 생기지 않게 되는 증상으로 앞머리의 좌우가 엷어지고 점차 모발이 후퇴해 정수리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미만성 탈모증입니다. 미만성 탈모증은 주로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남성 호르몬 과잉 분비에 의한 남성형 탈모증, 출산이나 갱년기 장애 등 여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한 탈모증과 65세 이상의 분들에게서 노화에 의해 많이 나타나는 탈모증 등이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남성과 달리 정수리가 얇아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원형 탈모증입니다. 원형 탈모증은 주로 스트레스로 인해 모유두 기능이 억제되어 모발의 일부가 둥글게 빠지는 증상을 일으킵니다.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특징으로 일반적으로 원형으로 쑥 빠져 그것이 머리 여기저기에 여러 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원형 탈모증은 대부분 치료로 복구됩니다. 다음은 백선증. 두피의 모공과 모발에 백선균이 감염되어 두피의 염증과 탈모를 일으키는 증상인데 머리가 둥글게 탈모 반점이 생기거나 모공이 붉게 부어오를 수 있지만 가려움증은 없습니다. 백선균에 감염된 부분에 남아있는 털을 잡아당기면 쉽게 빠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탈모의 원인이 되는 질병을 알아봤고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탈모를 부르는 나쁜 습관과 또 탈모를 줄일 수 있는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탈모를 부르는 나쁜 습관 첫 번째는 잘못된 샴푸 방법입니다. 머리를 감을 때 너무 많은 양의 샴푸는 두피 건강에 좋지 않으므로 적당량을 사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샴푸는 손에 짠 후에 두피에 바로 문지르지 말고 양손으로 충분히 비빈 후 거품이 많이 나면 머리카락 전체에 골고루 묻혀서 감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머리를 감을 때 손톱으로 두피를 박박 긁으면서 감지 말고 손바닥 쪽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이 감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습관 두 번째는 잘못된 건조 방법입니다. 머리를 말릴 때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것은 두피의 온도를 높이고 모낭에 자극을 줍니다. 또한 두피를 지나치게 건조하게 만들거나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무너뜨려 탈모를 유발할 수 있으니 뜨거운 바람 대신에 찬바람이나 자연바람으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를 전혀 말리지 않고 방치해도 탈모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두피가 습해지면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거나 세균이 좋아하는 환경이 되어 지루성 두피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심해지면 탈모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오랫동안 일정하게 유지한 가르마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신만의 헤어스타일을 고수하고자 가르마를 오랫동안 일정하게 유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가르마가 탈모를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르마를 탄 부분의 두피가 자외선에 노출되고 약해져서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피에 과도한 자외선이 노출될 경우 두피 손상은 물론 탈모를 유발할 수 있으니 가르마의 방향을 자주 바꾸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안 좋은 것이 아침에 머리 감기입니다. 아침에 머리를 감으면 머리의 좋은 유분이 씻겨 자외선에 두피가 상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요즘 우리 몸은 수많은 미세먼지 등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노폐물이 모공을 막을 수 있으므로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도록 하는 것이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불균형한 영양 섭취가 탈모를 부르게 됩니다. 바쁜 일상에 끼니를 대충 때우는 것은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머리카락을 만드는 모근에도 충분한 영양소가 공급되어야 건강한 머리카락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탈모가 유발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영양가를 골고루 섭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음주와 흡연, 당연히 탈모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술을 마시면 몸의 열이 올라가고 알코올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두피의 열도 함께 올라가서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담배의 니코틴, 타르 성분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막아 탈모를 악화시키므로 지나친 음주와 흡연도 모발에 좋지 않으므로 탈모가 걱정이신 분은 음주와 흡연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밖에 탈모로 이어지는 쉬운 습관들에는 밤에 너무 늦게 취침을 하거나 수면이 부족한 상태, 그리고 야채를 먹기 싫어한다든지 머리를 말리지 않고 그냥 자버린다든지 진통제나 혈압약을 상용하고 있다든지 머리를 너무 자주 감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머리를 자주 감지 않는 것, 그리고 음식을 짜게 먹는 것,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고 가려 먹는 경우, 이런 것들이 탈모가 생기기 쉽게 하는 습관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 습관 중에서 탈모를 줄일 수 있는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탈모도 질환입니다. 그래서 탈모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우선 나쁜 습관을 고치고 평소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예방법입니다. 첫째는 모발과 두피를 깨끗이 씻는다.
머리를 감기 전에 빗질을 꼼꼼하게 해주고 두피와 머리카락에 묻은 먼지를 충분히 물로 씻어서 제거한 후에 샴푸를 해야 합니다. 모발과 두피에는 먼지와 배기가스, 담배 연기 등이 외부에서 부착되고 안쪽에서 피지와 땀 등이 분비되기 때문에 1회 샴푸로는 머리카락의 묻은 것은 제거할 수 있어도 두피의 불순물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샴푸는 2회로 나누어 부드럽게 문지르듯이 씻고 잔여물이 없도록 깨끗이 헹구어내야 합니다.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머리를 감은 후에는 가능한 한 자연 건조를 합니다. 머리를 감은 후에는 가볍게 물기를 닦아낸 후 자연 건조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건으로 머리를 세게 닦으면 머리카락 성분을 보호하는 큐티클이 손상됩니다. 또 너무 뜨거운 드라이어는 머리를 손상시켜버리기 때문에 급할 때 이외에는 피해야 합니다. 젖은 머리 그대로 자버리면 머리는 큰 손상을 받기 때문에 제대로 말리고 나서 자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두피가 받는 자극을 최대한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햇볕이 강한 날에는 모자를 쓰고 뜨거운 드라이어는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두피에도 자극을 주고 손상시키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할 때는 모발에서 10cm 이상 떨어뜨리고 한 곳에 집중하여 열이 닿지 않도록 하고 부드럽게 말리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되도록이면 머리는 저녁에 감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머리를 감으면 머리의 좋은 유분이 씻겨 자외선에 두피가 상하기 쉬운 상태가 되고 하루 종일 쌓인 먼지와 노폐물이 모공을 막을 수 있으므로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도록 하는 것이 탈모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두피 마사지를 자주 해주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를 하면 마사지로 인해 두피의 긴장이 풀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서 발모 효과가 촉진됩니다. 앞머리부터 정수리를 향해 손가락으로 두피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원을 그리듯 주물러줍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나 샴푸하기 전, 잠자기 전에 하는 마사지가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균형 잡힌 좋은 식생활을 할 수 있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모발을 위해 음주와 흡연을 줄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합니다. 머리의 주성분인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한 콩과 고기, 생선, 달걀 등과 미네랄이 가득한 미역, 다시마 등의 해조류, 그리고 비타민이 많은 채소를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이 탈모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발모를 위한 영양소가 되는 비타민 B군, 특히 B2와 B6는 멸치와 꽁치 등의 등푸른 생선, 낫또, 우유 등에 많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E는 검은 깨나 땅콩, 아몬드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런 음식을 섭취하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끝으로 올바른 자세와 수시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바른 자세에 주의하시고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시도록 하는 것이 좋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탈모의 원인과 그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원인과 예방법에 주의하셔서 탈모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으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